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부자가 되는 채널 코미공티비입니다. 네, 자, 이제 시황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오늘 나스닥 같은 경우는 조금 내려가고 있는데, 어, 그래도 전체적으로 시장이 뭐 엄청 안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그냥 좀 횡보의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뭐 레버리지니까 이제 조금 뭐 많이 떨어지는 느낌이 날 수도 있는데, 사실 뭐 크게 걱정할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반도체가 좀 많이 떨어지긴 하네요. 어, 그런 상황이고, 어, 테슬라가 조금 상승이 좀 나오고 있죠. 어, 테슬라가 이제 좀 상승이 나오고 있고, 어, 비트코인도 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더리움이 좀 많이 올랐어요. 이클이랑 이더리움 이런 애들이 좀 많이 올랐는데, 어, 이더도 이제 좀 돈이 좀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씨오엔엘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어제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오늘은 좀 조정을 받고 있네요. 그래서, 어, 생각보다 이제 테슬라가 괜찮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일단 나스닥 차트부터 먼저 보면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조금 빠지고 있는데 뭐 많이 빠지는 건 아닙니다. 어, 주봉상으로는 그냥 이제 여전히 이제 그냥 횡보의 흐름이라고 봐야 되고요. 음. 뭐 크게 뭐 걱정할 건 없다. 그냥 이제 열심히 횡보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요번에 이제 좀 실적 발표가 좀 굉장히 많잖아요. 어, 빅테크들 실적 발표에 따라서 이제 주가가 좀 변동성이 좀 있을 것 같고, 근데 저는 뭐 사실 빅테크 실적 발표를 그렇게 나쁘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완벽한 정배열이 갖춰져 있잖아요. 이게 진짜 이거보다 정배열이 좋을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거의 이제, 이제 이평이 무지개가 떴다. 빨주노 초파남보. 어, 제가 이평선을 이제 빨주노 초파남보 이런 식으로 해놓거든요. 그래서 무지개가 떴기 때문에, 어, 전혀 걱정할 구간이 아니다. 어, 이럴 때 홀딩을 안 하면 언제 홀딩하냐, 뭐 이런 느낌이고요. 근데 이제 비중은 좀 조절할 수 있겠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인 비중을 조금 늘리려는 추세이기 때문에, 어, 사실 나스닥 비중은 조금 줄여갈 예정이긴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다 팔고 떠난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어, 코인이 조금 더 먹을 게 있어 보인다, 뭐 이런 느낌이죠. 음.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다. 그래서 나스닥은, 어, 굉장히 여전히 좋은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제가 말씀드렸죠. 일 파, 이 파, 삼 파가 가장 많이 쏜다. 삼 파 아직, 아직도 지금 삼 파 구간입니다. 음, 그래서 편안하게 홀딩하셔라, 어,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알에스아이 상으로 봐도, 어, 전혀 과매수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뭐 나스닥은 관점 변화한 건 없고요. 어, 그리고 이제 테슬라 한번 볼게요. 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어, 테슬라 지금 백구, 백구십일 불인데 이제 저번 주에 굉장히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조금 이제 기계적 반등이 좀 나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굉장히 비관한 사람들이 많았어요. 알에스아이가 이제 십 이하로, 그러니까 이십 이하로 떨어졌었거든요. 십칠인가? 어, 뭐 그 정도까지 떨어졌던 걸로 기억합니다. 일봉 알에스아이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반등이 이제 쭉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어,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손절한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거래량도 좀 터지면서 굉장히 손절 많이 했는데 저는 추가 매수를 택했죠. 어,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저는 지금 자리는 굉장히 매수하기 좋은 자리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지금 테슬라가 굉장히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요. 저는 여전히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테슬라가. 테슬라가 이렇게 길게 보면은 어, 이렇게 bull flag 패턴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 굉장히 이제 요런 복합 조정 후에는 또 급등이 나오는 패턴도 많기 때문에, 나스닥도 보면은 이제 시월달, 작년 시월달 이후로 이제 한 세 달간의 조정을 거친 다음에 급등했잖아요. 그 패턴이랑 굉장히 좀 유사하다고 생각합니다. 나스닥도 보면은 이렇게 요런 패턴들이 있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한번 볼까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어, 막 엄청 급등만 한 것 같지만 사실 보면은 요 구간이 있었잖아요. 요 구간. 어, 요 구간에서 이제 세 달간 개미 지치게 만든 다음에 이제 bull flag 패턴을 쫙 올렸잖아요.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이제 기를 모으고 있는 게 아닌가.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그 다음 주에 이제 장대로 꼽으면서 쭉 올라갈 수도 있다. 어. 그래서 테슬라도 어쨌든 간에 저는 이제 루시드 또 좀 최근에 좀 괜찮잖아요. 그래서 루시드 급등 나온 거 보니까 아, 이제 전기차 좀 어느 정도 좀 모멘텀이 들어올 수도 있겠다. 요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음, 그래가지고 어, 나쁘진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어, 그리고 코인베이스도 한번 볼게요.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코베는 제가 지금 가장 좋게 보는 종목 중에 하나죠. 음, 그래서 어, 사 주간에 이제 하락을 하-, 멈추고 이제 양봉 도지로 마무리했죠. 양종, 양봉으로 이제 마무리하고 나서 좀 주봉을 턴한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추세가 이제 다시 돌려지고 있는 굉장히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저는 요럴 때 좀 공격적으로 좀 매수를 받아봐야 되는 자리가 아닌가, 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코니를 사고 있죠. 어, 그리고 코니는 안 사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요거는 솔직히 개뻘짓입니다. 음, 배당주는 살 필요 없고요. 코니를 사야 됩니다. 코닐, 코닐. 네, 씨오엔와이 요거는 쓰레기니까 사지 마시고요. 배당 소득세만 더럽게 나와, 나, 많이 나오고 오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씨오엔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일 점 오 배 레버리지였거든요. 일 점 오 배 레버리지였는데 이제 두 배로 바뀌었습니다. 어, 요게 두 배로 바뀌어가지고, 어, 사실 저희한테는 이득이죠. 어, 저희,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모으기 시작했는데 일 점 오 배로 하락 쳐맞고 이제 두 배로 이제 올라가니까 개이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운용사가 이제 두 배로 레버리지를 늘렸더라고요. 일 점 오 배에서. 어, 그래서 굉장히 이제 좀 괜찮아졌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어, 코베는 여전히 제가 볼 때 지금 최고, 최고로 좋아 보인다. 어, 그래서 테슬라랑 코베를 여전히 좋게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반도체는 솔직히 조금, 조금은 힘이 빠지지 않았나 이런 느낌이 살짝 듭니다. 어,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속슬 같은 경우에도 어, 조금 힘 빠졌잖아요. 어, 살짝 힘이 좀 빠진 거는 맞는데, 어, 그거는 이제 또 하도 이제 빅텍 뭐 에이아이가 미래다 뭐 이러면서 좀 개미들 많이 타서 그런 것 같긴 하죠. 엔비디아 막 엄청 탔잖아요, 개미들. 그래서 제가 테슬라 팔고 엔비디아로 간 사람들도 많이 봤거든요. 뭐 모멘텀을 따라가는 게 뭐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요. 어, 사실 뭐 엔비디아도 저는 좋게 봅니다. 굉장히 좋게 보는데 지금 오일선도 안 깨고 미친 듯이 가고 있죠. 그래서 엔비디아 사실 뭐 나쁘다고는 안, 생각 안 하는데, 어, 그래도 이제 저는 테슬라도 좀 괜찮게 봐가지고요. 근데 이제 엠-, 엔비디아가 아무리 잘 간다고 쳐도 나중에 또 이제 테슬라 타임 오면은 또 테슬라도 잘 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너무 이제 막 무리하게 이제 막 포지션을 변경하고 이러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비중을 조절할 수 있죠. 비중 조절하는 거는 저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어, 막 갑자기 막 이렇게 막, 막 사백 불대 횡보를 엄청 했잖아요. 그러다가 지금 이제 육백 불대 갔는데 이제 와서 막 엄청나게 추격 매수를 하고 막 이런 거는 사실 조금은 좀 지양해야 되지 않나, 요런 관점입니다, 저는. 어, 그래서 잘 주의를 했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뭐 제가 이제 지금 유튜브 뭐 공개 영상도 찍고 저 뭐 멤버십도 하고 이러고 있는데, 제가 이제 공개 영상에서는 어 이제 주식 수량 같은 거를 이제 공개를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런 이유가, 아 이제 막 제가 뭐 구독자 방에서 말씀드렸는데 제 영상을 보고 이제 좀 카피를 좀 하시는 유튜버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어, 제 막 rebalancing이나 이런 거 참고해가지고 이제 본인 영상 만드시고 뭐, 뭐 멤버십도 하셔가지고 뭐 돈도 벌고 그런 걸 좀 뭐 듣기도 하고 실제로 보기도 하고 뭐 영상 자기 제작에 쓰고 이런 걸 봤는데 솔직히 좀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왜냐면은 제가 나름 이제 열심히 해서 이제 만든 건데 뭐, 뭐, 뭐 참고할 수 있죠. 저도 이제 유튜버들 이제 참고하고 하는데 너무 좀 대놓고 뺏기는 게 좀 몇 개 느껴져가지고, 어, 그러니까 좀 그러시진 않았으면 좋겠다. 어, 그러니까 뭐, 보-, 뭐 참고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도 않고 그렇게 하니까, 어, 조금 저도 좀 기분이 좀 나쁘죠. 음, 그래서 뭐 코인 뭐 관심도 없다 갑자기 뭐 예전부터 코인을 모았다는 둥 뭐 이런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솔직히 너무 티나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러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 뭐 투자해서 부자 되려고 하는 건데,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제 멤버십 방에서만 이제 제 rebalancing이나 이런 걸 좀 알려드릴게요. 이거 이제 수량은 이제 공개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종목이랑 평단은 나오니까 뭐 계속 이제 요, 요 전체 계좌는 공개는 할 겁니다. 수량 이게 개수는 이제 좀 공개는 좀 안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rebalancing 하면은 이제 계속 멤버십 방에는 제가 어, 수량이나 이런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는 알려드릴 건데, 어, 전체 이제 공개 영상에서 그렇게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렇게 아시면 좋겠고, 어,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저희가 이제 부자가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부자가 계속 되려고 하니까, 음, 잘 이제 저랑 같이 투자하셔가지고 부자 되시면 되겠고, 어, 저 제가 좀 또 조금 안 좋은 얘기를 해가지고 좀 불편하신 분들도 있었을 텐데 그건 좀 사과드리겠고, 아무튼 또 영상 찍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미공티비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